챗GPT에 명령을 입력합니다. 상품명, 판매가, 그리고 수량, 합계 금액을 계산해 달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상품명, 판매가, 수량을 하나하나 입력을 합니다. 엔터를 치면 안 되고요. 내용을 입력합니다. 엔터를 치게 되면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엔터를 치지 말고 내용이 모두 입력이 되면 엔터를 치거나 화살표를 눌러주면 됩니다. 내용이 모두 입력이 되었습니다. 엔터 치거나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그럼 GPT에서 결과를 나타내 줍니다. 합계 금액을 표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표로 정리해줘 하고 엔터를 치면 합계 금액을 표로 GPT가 만들어 줍니다. 표 전체를 드래그 합니다. 그 다음 컨트롤 C 합니다. 복사. 그 다음 엑셀로 이동합니다. 셀에 대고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너비를 넓혀주고 그 다음 행의 높이를 키워줍니다. 행의 높이를 알맞은 크기로 키워주고 전체 지정한 다음 테두리로 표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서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표 제목은 배경색을 넣어서 포인트를 주고요. 맨 위에 셀을 하나 삽입해서 행을 삽입해서 이곳에 표 제목을 만들어 줍니다. 3월 4일 판매 금액, 챗GPT를 이용해서 판매 금액을 계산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게임을 만들어 달라고 입력을 합니다. 테트리스 게임을 블로그에 넣을 수 있게 결과를 만들어 줘 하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럼 답변을 내줍니다. 한번 보죠. html 소스를 만들어 줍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소스를 모두 만들어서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사용법을 설명해 줍니다. 왼쪽에 설명이 있죠? 그럼 복사를 합니다. HTML 소스를 복사해서 티스토리 블로그에 카테고리를 입력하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기본 모드를 HTML 바꿔서 이곳에 Ctrl V로 붙여넣기 합니다. 그럼 소스가 복사되어서 붙여졌습니다. 완료 눌러주고 공개합니다. 발행이 되었습니다. 한번 보죠. 테트리스 게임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어딘가 좀 어설픕니다. 한번 보죠. 다음 블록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GPT로 갑니다. 질문을 또 합니다. 수정해달라고. 블록이 안 나오니까 수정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HTML 소스를 검토해서 고쳐줍니다. 그런 다음 결과를 다시 내줍니다. 왼쪽에 방향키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라고 결과를 내주죠. 다시 복사합니다. 블로그로 갑니다. 수정합니다. 모드를 HTML 모드로 바꿔서 기존에 있는 내용을 지워도 되고요. 그 위에 덮어쓰기 해도 됩니다. 모드 지정한 다음 Ctrl V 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완료, 발행합니다. 한번 보죠. 테트리스 게임이 제대로 되는지 방향키를 이동해서 게임을 하면 됩니다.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다시 수정 질문을 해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HTML이 되는 게시판은 모두 적용 가능합니다. 블로그나 또는 카페 또는 HTML이 되는 게시판에 테트리스 소스를 붙여넣기 해서 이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